삼백 킬로미터 와야지.
너 핸드폰 안, 안 되잖아.
아 그러네, 안 되지. 안녕하세요, 백호입니다 여러분. 제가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여러분이 원하는 방송 주제로 컨텐츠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말 잘 들을 거죠? 아저씨 위험해요. 차 거기다 그렇게 되시면 나 어떻게 나가라요? 차 막는 거예요.
길막 길막.
아이씨, the fucking man. 담배 하나 꽂아봐. 아 진짜 매너 존나 없네 씨발 양반. 아. 자, 아저씨 조심하세요. 담배 꽂아.
아.
<clears throat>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됐나?
어. 그야 그야 그야. 어. 어, 그래. 그, 좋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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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프트, 후후후후. 뚝뚝뚝뚝. 음. 어. 내일은 우리 저기 K 모바일 우리 저기 동지들이랑 술 한잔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일단 핸드폰 영업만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한 번 갔어요. 그거 핸드폰 영업. 폰 팔아가지고 얼마나 남는다고 씨발 그걸 합니까? 스트레스 존나 받으면서. 사실 뭐 내가 하지 말라 하라고는 못 하는데, 아 진짜 난 폰팔이 권유 안 해요. 진짜 스트레스 옛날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나도 뭐 전직 폰팔이 뭐 사장까지 했던 사람, 사람이어가지고 진짜 권유 안 해요. 더러워요 진짜. 진상 고객도 존나 많고. 안녕하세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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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사 안 받아주시네. 인사 안 받아주실 수 있죠. 어.
아, 몸이 좀 안 좋네요 오늘. 오늘은 그냥 간단히 까킹을 하던지 뭐 야킹을 하던지 해가지고 빨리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뭐야, 날씨도 많이 춥고. 아우. 일단 온양 장미마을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러분. 옛날 그 생, 장미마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많이 좋아지고 발전했어요. 근데 아직도 장미초는 있긴 한데 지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 얼굴 한번 비쳤다가 또 난리 날 수도 있어가지고 살짝 빠르게 지나가면서 그냥 싹 스쳐갈게요. 아이씨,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일단. 여기 홍콩 만점 있고요. 여기 버스, 비버스, 앨리스, 오렌지 다 있어요. 네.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근데 안 가요 아줌마들. 저기 왜 가요 씨발. 갔다가 돈 존나 까이. 저기 가서 바지 돈 한 장 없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일단 온양 현대병원 가가지고 일단 링가 한 대 맞을게요. 아, 아 뒤질 것 같아요. 아 몸이 존나 아파요 일단. 아 좆됐어. 아, 아 존나 아파 진짜. 아 번호판 좋다. 이천육백.
어, 그러네. 차 번호가 은근 좋다.
음. 어, 내 것도 씨발 오사오이 괜찮지.
아, 그건 음.
오짜리 두 개 들어가네.
우리 사무실 친구분은 뒷자리가 럭키 세븐이네.
아 진짜?
아, 맞.
팔이팔삼 이게 더 좋네.
파리파리.
<laughs>
차 뒤에 보는 번호가 파리파리 하시면 좋겠다.
일단 출근하세요.
저 배터리가 없는데요.
가서 충전해야지 집 가서. 아니 저기 메가커피 가서 충전해달래. 나 일단 가서 잘게. 잘 거요. 자야죠.
아, 못 몰라.
내가 찍어서 보내줄게. 자 일단 뭐 왔어요. 왔는데 씨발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 됐다. 계세요? 계세요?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정진규. 진규요. 아, 저 앞, 앞에도 지금 제 시야도 안 보이고. 이천일 년 이월 삼일이요. 네, 지금 여기 현대병원 왔어요. 일단 응급실 가래요 일단. 빠이 가라는데? 가서 주택이 한 대 맞고 오는 거 아니에요? 일단 방송은 일단 얼굴 안 비칠게요 일단. 끄나면 꺼야 돼가지고 쫓겨나면 안 되니까 일단. 조용히 할게. 조용히 조용히 해야 돼.
그렇죠. 음. 지금 열이 많이 나가지고.
네, 앉으세요.
만져보세요.
아, 네.
정신님이세요?
네.
저기 병원 들렸다 오세요? 오셨어요?
아니, 어제 갔어요, 어제.
아산충무? 예?
어제 갔어요. 아니, 다른 병 때문에.
어제?
신장, 신장이 안 좋아가지고.
콩팥? 콩팥이 안 좋다고요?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투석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열 한번 재볼게요.
아.
청, 청 풀링.
네. 네.
음, 이름 좀 써줘요.
네.
하루 세 번이요. 이렇게.
어.
어디가 언제부터 불편해서 왔어요?
갑자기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막 빨개질 것 같고 막 뒷목 땡기고 어지럽고 시야도 안, 아, 잘 흐릿하고. 아.
오늘 아침부터요?
네.
오늘 아침 몇 시경 자고 일어나면 하나 아홉 시?
한 시, 오, 오후 한 시.
예? 오후 한 시?
씨케이비는 언제쯤 나올까요?
두통.
네.
과거에 당뇨, 고혈압 있던 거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혈압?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수술 받은 적도 없고?
수술 있죠.
어떤 수술이요?
턱 수술, 턱.
예?
턱.
턱?
네.
뭐 턱?
태권도 하다가
태권도 하다 턱 골절됐었어요?
다 부러져가지고 턱이 주저앉았었어. 어.
주사나 약에 대한 부작용 없고?
네.
네.
혈압이 많이 높아요?
백이십구에 팔십육?
어, 열은?
없어요.
근데 왜 아픈 거지?
예.
뜨거운데 입맛박도.
예, 그 느낌이 열, 열감 느끼시나 보네.
어.
알아서 들어가세요.
네. 하...
앉아보세요.
네.
어디 있다 오신 거? 다른 병원 갔다 왔네, 충무?
어제 갔어요, 어제.
어제?
네.
근데 왜 안 빼, 안 뜬다고?
아니, 정신이 없어가지고.
예? 아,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아, 어지럽고 뒷목 땡기고 머리가 너무 지끈거려요 지금.
머리 아프시다고요?
네. 몸에 힘이, 힘도 없고.
음,
네.
그냥 수액 한 대만 맞고 가고 싶거든요.
수액 지금 환자들이 꽤 있는데
네.
수액을 맞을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엉덩이 주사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자고 싶어가지고 요즘에.
자고 싶다고요?
네. 아, 너무, 너무 아파서.
예?
너무 아파가지고 몸을 가누지 못하겠어 지금.
그러면은 그거 딱 두 번 드신 거죠?
네,
이거 일주일 전에도 이 약을 똑같은 걸 먹었어요? 아,
어제 어디 병원 갔다고요?
충무병원.
뭐, 뭐래요?
신장 투석해야 된다고.
투석해야 된다고요?
예. 오줌 색깔이 갈색 나오고 그리고 이게 햄스트링 터졌던 게 뭐 이렇게 전환돼가지고.
그래요?
예.
그, 그, 뭐, 그럼 입원하라 하지 않았어요?
근데 아산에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아산에서 안 된다고?
네.
뭐, 뭔 소리? 아, 투석을 아산에서 할 수가 없다고요?
네. 뭐 상급병원 가보라고 그래서 단국대 갈 생각이거든요.
어. 그럼 오늘 바로 단국대로 가시지 왜.
아, 진짜 뭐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그래가지고 좀 쉬었다가 안식 좀, 좀 취하고선 가려 했거든요.
지금 바로 단국대 응급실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긴 하죠. 좀 하면 진짜 삼십 분이라도 누워있다 가면 안 될까요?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숨쉬기도 힘들고 지금. 부탁드릴게요. 아.
그 혹시 혈액 검사를 좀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네. 혈액 검사 어제 다 했어요. 심전도 검사는 다 했는데.
아니 근데 그 콩팥 기능 안 좋으면 수액을 그냥 맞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거든요.
음.
콩팥 기능이 안 좋은데 수액을 막 맞을 수가 없어서 그것 때문에 혈액 검사를 좀 하면서 맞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들어보니까
음. 아.
혈액 검사 좀 하면서 수액 좀 맞으시죠?
부작용은 없어요. 수, 수액.
예?
수액 부작용은 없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속 피 뽑아야죠.
혈액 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할게요.
아, 한다는 거죠?
네.
어, 그 고혈압 당뇨는 없으시죠?
하나도 없어요.
일단은 수액 좀 맞으면서 검사 좀 할게요.
아, 그거는 이거 저쪽에서도 팔 저쪽에서 거고, 이거 좀 있으면
네. 누워요 이제?
음, 잠시만요.
이거 발진의 일종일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네, 이쪽 그냥 네.
나는 안 거예요. 약 이거 떨어지면 다 가라앉아요.
아, 지금 자리가 잠시만요. 자리가 없을 텐데.
여기.
이게 얼, 아니 이게 사람마다 알러지 반응이 달라요.
네, 이쪽에 그냥 누워 보실게요.
몸을 가라앉혀요.
어.
소변 오늘 언제 놓으셨어요?
소변이 오늘 한 아침이랑 저녁이 다 봤어요. 아, 뒤질 것 같아. 어. 아, 씨발 맨날 병만 오냐. 아, 씨.
검사 수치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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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장님 사백육 호 그 환자 에이비제이 결과 주세요. 이분도 씨케이비, 정도견님도 씨케이비 나왔어요.
지금 저한테 안 바쁠 때, 아까는
잠시만요. 이쪽은 좀 괜찮나? 아, 이쪽. 이쪽으로 해볼게요, 그냥. 음, 이쪽 왔으니까. 자, 주먹 쥐었다 폈다 다섯 번만 해보세요.
소변 검사를 그거 정진비님 오더 수정했어요, 쌤.
응?
칠케이가 또 외주로 돼 있어. 응.
여기는 입원실 있나요?
이번 실이요? 이번 실이
병실이 없어요.
여기도?
지금 꽉 찼어요.
야, 의사 의사 진, 의료진이 요즘 별로 없어서 그런 건가?
저희도 오늘 주말이라서.
아, 진짜 너무 아프네 거의. 어디 입원할 수 있는 병원도 없고 요즘은 너무 아파도.
근데 그
완전히 긁어서 따끔해요.
납둬가지고 납둬가지고 그래서 어떤지 납두면은 트레이드레이션 좀 해야 되니까.
소변 검사 했으니까 소변 검사, 소변 마려울 때 얘기하세요.
음, 따끔해요.
아씨.
음, 따끔해요.
어우, shit, the fucking man. 아, 문신한 거보다 더 아픈 것 같은데.
동동열님, 그 가슴 안 아파요? 어, 이 심장 수치가 좀 높아져 있어가지고 심장 기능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근데 혈액 검사 해보니까 또 더 오르셨어. 입원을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원래 나올 때는 들어가기 전에 혈액
괜찮아요.
입원을 해가지고 어떻게 내일 아침 나갈 수 있어요?
할 때 하잖아. 진료 보고
내일 아침에 못 나가죠.
혈액 검사 한번 더 괜찮아지면은 나가시는데 안 괜찮아지면은.
어쨌든 지금 심장 기능이 안 좋다는 말씀은 없으시죠?
잠깐만.
근데 심장 기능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나온다. 죄송해요.
심장 기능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뺄게요.
다시 맞춰야
네, 죄송해요.
검사를 해보려면 입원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중간에 혈액이 중간에 혈관이 숨었네요.
월요일 날 에코까지 딱 하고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 좀 혈액 검사 좀 하고, 그러니까 내일도 한 번 더 해보고 모레 이제 그 초음파 한 번 하고 괜찮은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심장
왜냐면 조금 위험해서 심장 기능, 심장 수치가 계속
좀 말고 손등을 봐드릴게요.
그렇게 한번 하시죠. 한 이틀, 일단 이틀 입원하는 걸로 해서
월요일 날 아침에 심장 초음파 하시고 그러고 가시면 돼요. 열한 시 이전에.
그냥 집에 가기는 심장 수치가 너무 올라서 좀 위험하거든요.
아침 일찍
아, 진짜 해야 되는데.
들깨?
뭔 들깨 지금
혈액 닦는 거만 도와주시면
아유, 들깨 하다가 찌찌까지 걸려 진짜. 찌찌가무시 엄청 와요 지금. 아주 저희 지금 병실이 없어서 아버님 것만 하나
어.
음,
손등이 더 아프지 않아요?
손등이어가지고 좀 얇은 바늘로 써볼게요.
얘기하셔. 입원하시는 걸로 할게요. 네.
얇은 바늘로 써볼게요.
네, 병실 잡아주세요.
음, 별로 크게까지
이 아저씨 거 하나 빼놓은 병실 하나 들어가시면 되겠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깔끔해요.
심장은 그게 명치가 크고 명절이 속이 답답한 걸로 이렇게 온다니까.
음.
그러니까 생각하시고 입원했다가 지켜보실게. 그러고 나서 월요일날 심장 초음파 바로 하고 그러고
저분도 심장이 안 좋으실 텐데.
신장이 안 좋으시다고 했다고요?
이 아니 옆에 계신 분. 요즘 유행 병인가 봐요. 얼마 전에 한 명 죽었잖아요, 어린 사람.
어, 괜찮아.
뉴스에도 나오고 그러던데.
음, 잠시만요.
어, 알았어. 응.
또 안 돼요?
잠시만요.
아니 혈관 잘 나타나는데.
네, 혈관 잘 나오는데 맞아요. 혈관 잘 나오긴 하는데.
어, 저 쑤시 쑤신 것 같아요.
네, 혈액이 안 나와요. 근데.
어. 왜 그러지?
꼭 중간에 꺾였을 수도 있고요.
그냥 집에서 있어라. 아까
환자분 주먹 칠게요, 주먹.
주먹질을 하네.
검사 때문에.
그리고 검사 아니 아니요.
누나 누나가 카리스마가 넘치시네. 약간 병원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태권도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저기 심장이 치수가 잘 안 나온다고.
아,
잠시만요.
네, 높이 올라간다고.
혈액이 혈이 나오다 말았어요.
아, 또, 또 막혀 있었는데.
과장님 선생님, 그 신민주님 원외로 약 받으러 가셨는데 거기 약국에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네.
우리 걸로 이틀치.
네.
그 처방해드릴게. 네. 그냥 오시라고 하세요.
뭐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너무 힘들게 다니지 마시고.
이거요?
거기
혈관 벽이 닿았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혈관이 지금
약이 저희가 처방하는 게 없고 약국만 지금 아홉 시에 문 닫으니까.
제가 잘못 찔렀을 수도 있고요. 지금 일단
다른 분한테 놔달라면 안 되는 거예요.
잠시만요.
이라도 저기
제 죄송한데 한 번만 더 찔러볼게요.
피도 많이 나네.
여기 주변에 있는
아.
피가 피가 정말 안 나와요.
어...
네.
수치가 높아서 기사님 이제 보면은 제가 그걸 바꿔드릴게요.
저 살 좀 있는데
어떤 약이 없으시대요?
살 있는데요.
어떤 약이 없대요?
이, 이 누나한테 맞아.
네, 없어요?
닫았대요. 아홉 시에 문 닫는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혈관 요쪽 요쪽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문을 아예 닫은 거죠?
이쪽.
네.
아, 혈관 되게 좋은데.
안타까우시네요.
그러면 입원 빼죠. 입원 하시는 거죠?
네, 병실 입원이요.
네, 했어요.
그리고 혈압 설정해서 이 단계로 올렸고요. 네,
나도 입원해야 되는데. 저도 입원 시켜주면 안 돼요?
네, 원내로
혹시 지금 방송 중이세요?
아, 네. 그렇게 그렇게.
지금 언제부터 방송하고 들어오셨어요?
근데 이거 카메라 비치질 않았는데. 이 입구 입구부터 찍었어요.